영어 성경과 함께하는 한글 성서 낭독 528번째 시간, 역대상 7장 6절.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7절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8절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리오에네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9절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0,200명이며, 10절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니, 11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명이며, 12절 이르의 아들은 숫빔과 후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13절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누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14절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며, 15절 마길은 훗빔과 숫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16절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17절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18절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19절 스미다의 아들들은 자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20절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21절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22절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23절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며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24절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벧호론과 우센 세라를 건설하였더라. 25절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이렇게 하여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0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